그러면 먼저 국회 운영위원장 보궐선거에 대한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칠십일 표 중 백육십사 표를 얻은 김병기 의원이 국회 운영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은 법제사법위원장 보궐선거에 대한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칠십일 표 중 백육십육 표를 얻은 이춘석 의원이 법제사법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은 문화체육관광위원장 보궐선거에 대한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칠십일 표 중 백육십육 표를 얻은 김교흥 의원이 문화체육관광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거에 대한 어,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칠십일 표 중 백육십육 표를 얻은 한병도 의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네 분 축하합니다.